안녕하세요. 한림대학교에 재학 중인 지혜입니다. 청춘의 하이라이트, 한림대학교에 관심을 가져주신 여러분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 동안 불철주야 밤낮 없는 일상을 보내셨죠? 얼마 전까지 여러분의 하루 시간표였을 겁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을 사십팔 시간처럼 쪼개어 수업 들으랴, 이비에스 문제집 풀으랴, 자율학습하랴, 또 학원 가랴. 제가 봐도 참 고단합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이겨낸 여러분을 기다리는 건 바로 대학이겠죠? 그럼 대학에 입학하면 가장 기대하는 건 무엇인가요? 지키기 힘든 엄한 생활계획표 혹은 시간표? 어쩌면 여러분의 하루는 알바로 가득한 이런 시간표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수많은 계획을 세워도 정작 지키기 어렵다는 것은 우리 모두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지키지 못할 백 가지 계획보다 딱 한 번의 도전과 실천이 필요합니다. 힘들고 고된 고삼 생활 잠시 내려놓고 멋진 대학생이 돼보는 건 어떨까요? 첫 번째, 전공 체험에 도전해보세요. 두 번째, 봉사활동을 체험해보세요. 이런 흥미진진한 대학 생활이 기대되는 곳, 바로 한림대학교입니다. 한림대학교는 여러분 인생의 방향을 가장 먼저 생각합니다. 사 년간의 대학 생활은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고 어디로 가며 어떻게 가고 있는지를 생각하고 고민하는 귀중한 시간이 될 겁니다. 한림대학교는 여러분들을 어떤 길로 인도해야 할지 항상 고민하고 있습니다. 학생만을 생각하는 한림대학교. 그럼 한림의 교육 환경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